이강인의 소속팀 파리 생제르맹이 리그 이십삼 라운드 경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상대는 리그 육 위로 처져 있는 리옹과의 원정 경기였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올 시즌 유럽 전체에서 가장 잘 나가고 있는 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즌 초반에는 챔피언스 리그에서 최악의 조추첨으로 대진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경기들을 치렀고 조별 라운드에서 탈락할 위기까지 겪었지만 경기를 치를수록 팀이 더 강해지고 뎀벨레도 팀에 융화되고 선수층이 매우 두터운 만큼 몇몇 선수에게만 의존하는 팀이 아니라 골고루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체력 안배도 잘해주고 그만큼 부상자가 자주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현재 리그는 유럽 전체에서 유일한 무패팀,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진출, 컵대회도 순항 중입니다. 비록 챔피언스리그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 어, 리버풀을 만나게 되었지만 이미 뮌헨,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아스날 등 강팀은 뭐 다 만났었기 때문에 두려워할 일도 아닙니다. 확실한 건 파리 생제르맹은 갈수록 더욱 무서운 팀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팀에 우리의 이강인이 이 년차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전반기에 리그에서 여섯 골을 넣으면서 올 시즌 두 자릿수 득점까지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후반기에 들어서 이강인의 출전 시간이 점점 줄어들게 되고 흐름상 어, 주전에서 밀려나는 조짐입니다. 냉정하게 이강인은 멀티 포지션을 담당합니다. 엔리케 감독의 팀 운영에, 어, 그렇게 못 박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시즌 초반에 스트라이커 부상자가 나왔을 때 이강인을 세컨 스트라이커로 주전으로 썼고 오른쪽 윙어 자리가 문제가 있을 때 이강인을 투입했고 미드필더에 구멍이 생기면 미드필더로 출전시켰습니다. 시즌 중반에 스트라이커 하무스가 돌아왔고 올 시즌 입단한 두에가 팀에 적응을 하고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서 흐비차까지 영입을 했고 이미, 어, 미드필더는 채워 있었다 보니 B클럽 파리 생제르맹의 베스트 라인업에는 이강인이, 어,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강인이 이 선수들에 비해서 부족하다라기보다 엔리케 감독의 구상은 그렇다라는 거죠. 이강인은 경기에 출전하게 되면 전담 키커일 정도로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강인이 팀의 주전 선수들과 경쟁에서 살짝 부족한 게 활동량입니다. 미드필더로서 기량의 문제가 아니라 비티냐, 네베스, 자이레메리를 따라잡지 못하고 엔리케 감독은 이 세 명을 베스트로 보고 있습니다. 거기다, 어, 피지컬의 장점이 있는 파비앙 루이스까지 있습니다. 경쟁하고 있는 선수들보다, 어, 몸값도, 어, 매우 큰 차이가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자체가 B클럽이고 보유한 선수들이 강력한 만큼 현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진짜 기분만 나쁘니까요. 이 B클럽은 그냥 리그만 치르는 게 아니다 보니 주중 경기가 많고 로테이션이 필수이기 때문에 이강인도 팀에 꼭 필요한 자원입니다. 이강인은 올 시즌 너무 고마운 게 부상 없이 시즌을 치르고 있습니다. 벌써 스물세 살이 된 이강인인데 마요르카에서 두 시즌, 파리 생제르맹에서 두 시즌, 어, 네 시즌째 풀 시즌을 치를 수 있는 선수가 되었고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개근상을 받을 정도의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직전 경기가 주중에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를 치렀고 그 경기에서 무려 칠 대 일이라는 골폭풍이 일어나면서 경쟁팀들을 살짝 쫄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리그에서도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를 기록하면서 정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기세로 보면 파리 생제르맹을 상대로 이길 팀이 누가 될지가 정말 궁금할 정도입니다. 거기다 팀 자원이 많다 보니까 엔리케 감독이 선발 라인업을 어떻게 꾸릴지 항상 뭐 예상하기도 힘듭니다. 저를 비롯한 국내 팬들은 이강인의 선발 출전을 기대하지만 그걸 예측하기 어렵다는 거죠. 하지만 이번 리옹과의 경기에서 이강인 선발 출전을 기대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교체 출전을 했고 미드필드진을 좀 쉬게 할 필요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을 벤치에서부터 시작하게 했습니다. 돈나루마 골키퍼, 멘데스, 베랄두, 마르키뇨스, 하키미, 네베스, 비티냐, 두에, 바르콜라, 뎀벨레, 흐비차. 어, 그런데 어, 라인업에 좀 불만이 생깁니다. 두에를 미드필더로 출전시켰습니다. 라인업을 보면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가 누구인지 전문 공격형 미드필더가 누구인지 애매한데 이 경기에서 공격수 두에를 미드필더로 출전시키는 시험을 해버리는 겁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상대할 리옹은 전반기 십이월에 파리 생제르맹에게 삼 실점 패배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파리가 강팀이라고 해도 리옹을 무시할 수는 없죠. 그것도 원정 경기였으니까요. 지금쯤이면 엔리케 감독 입장에선 무패 우승을 꿈꾸고 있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고비를 넘기고 싶었을 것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주중에 컵대회 팔 강전도 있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이강인을 선발 출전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 강인아 그냥 파리에서 떠나면 안 되겠니? 네. 파리 생제르맹은 전반전에 역시나 어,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그리고 득점 찬스도 만들었습니다. 전반 십일 분에 키패스가 정확히 들어오면서 중앙에 있던 뎀벨레의 골 찬스가 왔고 골키퍼까지 제끼면서 아, 골이다 싶었는데 갑자기 수비수가 슬라이딩으로 막아내면서 득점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거기다 뎀벨레는 손흥민의 푸스카스상과 비슷한 팔십 미터를 홀로 질주하면서 골을 넣을 뻔했습니다. 손흥민과 달랐던 건 손흥민은 수비수들을 제치면서 득점을 했고 뎀벨레는 그냥 달리기만 했습니다. 파리는 전반전에 기대 득점값이 일 점 칠구까지 오르는 두 골 정도는 들어갔어야 했는데 무득점으로 마쳤습니다. 점유율도 칠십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리옹의 일방적인 응원이 있다 보니까 꼭 공방이 치열했다고 느낄 수 있는데 기록으로는 파리가 압도적이었습니다. 후반전이 되어서 득점이 이제 터집니다. 어, 리옹이 하키미를 건들면 안 됐어요. 한번 신경전이 있었고 하키미가 보복성으로 터치를 하면서 옐로카드를 받았는데 하키미가 이성을 잃을 뻔한 순간 엔리케 감독이 나와서 말리고 엔리케 감독이 강하게 하키미를 조율했습니다.
엔리케 감독이 이 경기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 듯 매우 적극적으로 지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키미가 열받은 이후 바로 선제골을 폭발시킵니다. 바르콜라의 cutback에 하키미가 비어있었고 강력한 슈팅으로 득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뎀벨레가 추가골을 넣게 됩니다. 오십팔 분에 혼자 개인기로 수비수에 둘러싸여 있는데도 돌파를 하더니 깔끔한 왼발 슈팅으로 구석으로 골을 넣었습니다. 강팀은 다르다는 게 뭐냐면 이 두 골 다 역습이 아니었습니다. 리옹이 라인을 지키면서 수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럼 그만큼 간격이 좁기 때문에 득점하기 어려울 텐데 파리는 그걸 풀어내버립니다. 토트넘과는 매우 매우 다르죠. 칠십 분이 넘어서 이강인을 뎀벨레와 교체하면서 투입시켰습니다. 그래 뭐 다 모르겠고 이강인의 골이라도 나와서 사이다를 먹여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강인은 오른쪽 윙어로 출전했고 개인기를 통해서 휘젓는 플레이까지는 좋았는데 아하, 파리는 갑자기 팔십이 분에 실점을 하게 됩니다. 네베스 비티냐가 지쳐 보이기도 했거든요. 이러면 어, 리옹이 더 달려들 수 있죠. 일 대이 상황이니까요. 하지만 이후에 곧바로 파리가 득점이 나옵니다. 이강인 아니냐고요? 네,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어시스트를 올렸습니다. 이강인이 해결해도 되는데 어, 합이 매우 좋은 하키미에게 보내주었고 그대로 골! 하키미가 멀티골을 넣게 됩니다. 이강인이 리그에서 도움을 추가하게 됩니다. 이강인은 하키미와 강하게 포옹하면서 기뻐했습니다. 이제 이대로 어, 삼 대 일로 마칠지 알았지만 어, 리옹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추가 시간에 추격골을 또 넣으면서 결승전을 방불케 했고 어, 파리를 힘들게 하고 있는 유로파리그에서 토트넘에 만날 수도 있는 어, 이 리옹 어, 만만치 않습니다. 최종 파리는 어, 버텨내면서 또 승리, 무패 우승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한국인 선수가 무패 우승을 경험한다? 네, 그 일이 벌어질지 함께 지켜보시죠. 이강인 어시스트 축하해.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